한 경기에서 골키퍼 3명이 퇴장당한 황당한 사건. 축구 경기에서 한 팀의 골키퍼가 퇴장당하는 경우는 종종 있어. 그런데 한 경기에서 3명의 골키퍼가 모두 퇴장당한다면, 실제로 2002년 잉글랜드 챔피언십 리그 2부 리그 경기에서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어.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사건의 시작. 셰필드 유나이티드 vs 웨스트 브롬위치 2002년. 날짜 2002년 3월 16일. 경기 잉글랜드 챔피언십 2부 리그. 팀 셰필드 유나이티드 웨스트 브롬위치. 이날 경기는 잉글랜드 2부 리그 챔피언십에서 열린 평범한 경기처럼 보였어. 하지만 곧 축구 역사상 가장 황당한 경기로 기록될 일이 벌어졌지. 첫 번째 퇴장, 주전 골키퍼 퇴장. 전반전. 경기 초반부터 분위기는 험악했어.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주전 골키퍼가 상대 선수와 충돌 후 다이렉트 퇴장. 팀은 급하게 교체 골키퍼를 투입하며 경기를 이어갔어. 골키퍼 한 명 퇴장당하는 건 가끔 있는 일이니까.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어. 두 번째 퇴장, 교체 골키퍼도 퇴장. 후반전. 이 교체로 들어온 두 번째 골키퍼는 팀을 구하려고 필사적으로 세이브를 했어. 그런데 후반전에 상대 공격수를 막다가 페널티 에어리어 밖에서 핸드볼 반칙. 심판은 망설이지 않고 두 번째 골키퍼도 퇴장. 설마 이제 골키퍼가 없어진다고? 이제 셰필드 유나이티드에는 골키퍼가 남아있지 않았어. 세 번째 퇴장, 필드 플레이어마저 골키퍼 장갑을 끼고 퇴장. 골키퍼가 없어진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필드 플레이어 중 한 명을 골키퍼로 세웠어. 필드 선수는 골키퍼 장갑을 끼고 필사적으로 골문을 지켰지. 그런데 또 사고가 터졌어. 상대팀이 슈팅을 하자 그가 거친 태클로 반칙. 심판은 또다시 레드카드. 세 번째 골키퍼 마저 퇴장. 이제 진짜 골키퍼가 아무도 없어. 어떻게 하지? 경기 조기 종료. 사상 초유의 사태 발생. 골키퍼 3명이 모두 퇴장당하면서 필드 플레이어 중에서도 골키퍼 역할을 할 사람이 없었어. 결국 심판은 경기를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고 선언하고 경기 조기 종료. 웨스트 브롬위치가 승리를 거두었지만 이 경기는 축구 역사상 가장 황당한 경기로 기록되었어. 경기 후의 반응. 팬들, 이건 축구가 아니라 코미디다. 해설진, 이런 경기는 다시는 볼 수 없을 것이다. 축구협회 경기 규정을 다시 검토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후 축구협회는 한 팀이 경기 중 7명 이하로 줄어들면 자동으로 경기 중단 규칙을 명확하게 했어. 축구 역사에 남은 희대의 사건. 한 팀의 골키퍼가 3명이나 퇴장당하는 일은 전례가 없었고 이후에도 다시는 이런 경기가 나오지 않았어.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골키퍼 없이 경기를 끝까지 할 수 있을까요?